이거는 토끼 과자고 그거는
아구 과자.
악어 과자? 보자.
안 보여줘.
아우, 왜 보여줘야지.
응, 보여줘.
보자. 어.
보여줬어.
그러네, 악어 과자네.
한번 먹어보자.
뭐가 더 마음에 들어?
이것도. 이것도 마음에 들어.
이거?
어.
아, 이거는 무슨 맛인데?
그 고구마 말이 아니고 초코마 말이.
어. 초코 맛이라고?
어.
아니야, 고구마 맛이야. 이거 봐, 이거 고구마 표시 있잖아.
까도.
한번 봐봐.
네?
응.
까도.
이걸로 먹을 거야?
응.
아니, 이거는.
이거는 아빠 먹고.
응. 그걸 <laughs> 아빠 먹고?
응.
알았어. 잠깐만 소라. 그러면 아빠 좋은 생각 났어.
무엇인가?
응. 자, 여기 일단 여기 의자에 앉아봐. 잠깐만요, 카메라 좀 돌릴게요.
나?
응.
싫어.
어?
사진기 싫어.
사진기?
사진기 싫어.
사진기 싫다고?
응.
저거 사진기 아니야.
저거 사진기 아니야?
응. 여하튼 이거 먹을 거야? 응. 안녕하세요. 소라, 작은 그 고모 할머니다.
고모 할머니?
너 오늘도 고모 할머니 보고 싶다 그랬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먹을 거야? 진짜 신중하게 딱 선택해. 고구마 먹을 거야? 딸기 먹을 거야?
고구마.
진짜지?
응.
아, 잠깐만 일어서 봐. 자, 앉아. 그렇지. 이거 밤인데 몇 개 먹을 거야?
하나, 둘, 많이 먹을 거야.
몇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응, 네 개.
알았어. 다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먹을 거야.
아, 알았어. 너무 많이는 안 돼?
응.
응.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쨌든 자. 아니, 밥은 안 먹고 지금 깎아 먹는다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엄마 허락 받고 깎아 먹고 있습니다. 소리 엄마 유축 중이에요. 아! 소라 몇 개 있어?
응. 하나, 둘, 셋, 많이.
두 개만.
어?
하나만 끓여버려야 돼?
일단 하나 먹을까?
응.
알았어. 아빠가 줄게.
응.
이거 과자 부스러기 많이 흘리는 거 아니야? 잠깐 들고 있어.
응.
아빠가 쟁반 가져올게.
아까?
응.
응.
윙크 한 번 해. 예쁜 집.
예쁜이.
이쁜이 한 번 해.
이쁜이. 이쁜이.
동그라미 한 번 해.
동그라미. 뭐.
아니, 아빠가 흘릴까봐.
흘릴까봐?
응.
여기 다 잡아준 거야?
응, 여기다 담아주려고.
응.
잠깐만, 잠깐만. 아빠 까서 줄게.
응.
됐다. 엥? 아니야, 아니야. 반틈만 먹어. 어. 그렇지. 깨물어. 그렇지. 그렇지. 오, 많이 안 부서지네. 좋네. 그거 먹고 또 먹어. 기다려.
응.
응, 아빠 다 줄게. 천천히 먹어도 돼.
응.
쌍둥이들 지금 신생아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소라 다 먹고 아 해봐. 아 해봐. 어, 알았어.
응.
아니, 흘릴까봐.
할까봐?
어, 아니야. 흘릴까봐 그랬지, 아빠가.
응.
아니, 저를 어릴 때부터 알던 분들은 저희 소리가 저 어릴 때 똑 닮았다고 엄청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비슷한가요? 아, 그거 다 먹고 줄게. 어, 있잖아, 그지? 너 우유 먹을래? 물 먹을래?
응. 우유.
우유?
응.
알았어. 잠깐 기다려.
응.
응. 윙크 한 번 해.
똥. 생겼다?
공주, 휴지통 가지고 놀아?
응? 응.
음.
아! 작죠?
음. <laughs> 자, 우유 좀 먹어. 아니, 너 잡고 먹어. 아, 손 베렸다 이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도 따라하네.
<laughs> 진짜 따라해?
아이고, 이거 가루 흘린다. 어.
갈?
아니야, 요렇게 먹어. 자, 그렇지. 깨물어. 그렇지.
응.
잘했어. 여기 놔두고 또 먹어. 왜냐면 흘리니까. 알았지?
아우, 감사합니다. 열심히 힘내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래야 애기들 왔을 때 잘 봐줄 거 아니에요, 그죠? 밥 많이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있어요. 저는 요새 신세 제일 좋아요. 덕분에 산모 옆에 있어가지고 덩달아가지고 좋은 음식 맛있는 거 엄청 마음대로 먹고 있어가지고 저는 신세 좋습니다. 맞지 소라?
응.
요새 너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있지?
응.
어. 아까 뭐 먹었어 소리?
응, 고구마.
고구마 먹었어?
응.
과자 어때 소라, 맛있어?
응.
어, 다 먹었어 이제?
응.
요 앉아봐. 우유 한 입 먹고 가자. 손 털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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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거기 털면 어떡해. 여기 털어.
여기?
응. 아니 요렇게 트는 거야. 요렇게. 잘했어.
빨갛네.
응.
빨가 한 투, 노가 한 투.
<laughs> 홀린 토장님, 아 진짜 이거 너무 공감 가네. <laughs> 그러니까요. 해솔이 예쁘다는 말 들을 때마다 저도 그럼 나 이쁘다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소라 과자 하나 더 안 먹어?
빨간 투 먹어야지.
그럼 앉아.
앉아.
음.
알았어. 자. 우차.
으차. 하나만 더 먹자.
우차.
이거 마지막이야.
응.
어.
응.
약속.
약속.
응.
아빠 약속했다.
어, 아빠랑 약속했다.
응.
응. 나머지는 내일 어린이집 가서 먹어.
응.
응.
제제.
아니, 아빠가 바로 줄게. 아니, 아니, 너 흘려. <laughs> 아니, 내일 갑자기 어린이집에서 과자 파티 한다 그래가지고 요 앞에 가서, 아우, 소라, 소리, 이거 책상 밀면 안 돼. 너 넘어져 뒤로. 허리 펴. 그렇지. 과자 파티 한다 해가지고 갑자기 과자 사왔어요. 애기 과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상황이 이렇게 된 겁니다. 이 야밤에 과자 사러 같이 나갔다 와서.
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쌍둥이 이름 있죠? 저희 출생신고도 했는데. 그건 뭐야? <laughs> 그건 뭐야? <laughs> 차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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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라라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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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어우.
많이나.
어?
아니.
뭐가 많이 많이?
아니야.
많이?
응.
알았어. 여하튼 저번 주에 조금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라이브를 못 켜가지고 야밤에 조금 켜봤습니다. 요새 정신이 좀 없네요. 차라라라라 차라라라라 차라라라라. <laughs> 우유 한잔 먹어.
아니 애가, 아니 다들 애기들 이렇게 흥이 많나요? 아, 이게 왜 이렇게 흥이 많지?
아, 내가 할게.
아니, 아빠가 할래.
아니, 해줘.
아, 아니 아니 아니, 너 손에 묻어서 안 돼. 그렇지.
맛있어.
엄청 맛있지?
응.
그래, 아빠가 이거 또 사줄까?
응.
알았어, 돈 많이 벌어서 사줄게.
응?
응. 소라님 안녕하세요. 소라 최고 해봐. 그렇지.
최고.
응. 최고.
엄마 거야 최고. 애기 거야 최고.
애기 손가락 최고. 아빠 손가락 최고.
아빠. 응.
또 먹어?
응.
아이, 삼둥이 전혀 없었어요. 아, 소라! 아, 잠깐만요. 너 어디 갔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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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일로 와. 과자 하나 먹어야지. 마지막 과자 먹어야지. 어. <laughs> 아기들 라이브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도망갔어요. <laughs> 가족 절반이요? 그러니까 저희 가족 갑자기 2배 됐습니다.
도망갔다.
오!
응.
괜찮아?
응.
어디? 어디?
갔어.
그래, 이거 뛰어다니니까 그렇지.
응.
괜찮아?
응.
그래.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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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잠깐 갔습니다. 어쨌든 가족이 갑자기 2배가 돼가지고 그 절반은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laughs> 아, 말 엄청 잘해요, 소리. 이제 지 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하고 신났어요. 지금 잘 시간인데 오늘 좀 늦어가지고 씻지도 않았거든요. 지금 큰일 났어요. 이재명 유죄 떠서 좋아 보인다고요? <laughs> 이거 이상한 사람이네.
아.
아, 끝났어. 다 먹었어.
먹었다.
소라, 우유 한 입 먹자. 이리 와. 아, 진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네가 잘 먹어. 말귀 다 통하죠.
솔이 동생들요? 아직 그 동생이란 개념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한번 물어볼까요?
잘 먹어.
솔아 일로 와봐. 아빠 하나만 물어보자. 솔아, 솔이 동생들 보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안 보고 싶어?
응.
솔이 동생 몇 명 있어?
태모 사자.
3명?
응.
다 어딨어?
다?
어.
다 집에 갔나 봐.
다 집에 갔어? 알았어. 아빠가 집에 데려올까? 동생들?
아니.
데려오지 마.
아빠가 데려오지 마.
응, 알았어.
근데 또 안 좋아.
어떡하죠?
안 좋아.
어떡하지? 아니, 쌍둥이 퇴원 안 했어요. 지금
근데 안 좋아.
태어난 지 한 2주.
아빠가 근데 안 돌리지 마.
아빠가 동생 뭐?
안 데리지 마.
데려오지 마?
응.
안 데려와?
응.
데려와?
응.
데려오지 마?
응.
어떡하죠? 새쌍둥이 성별 <clears throat> 다 다릅니다. 일란성 둘에 이란성 하나라서 일란성 둘은 남자로 성별 같고 한 명은 여자. 제 첫째 여자. 그래서 우리 집은 2대2. 엄마 아빠까지 포함 3대3. 딱 맞습니다. 어떡하죠 진짜? 어떻게 갑자기 아가야 3명 데려와서 네 동생이란 걸 납득시키기? 감당이 안 되네. 아, 솔아 이리 와봐. 우유 한 입 먹어.
아니, 이거 버튼 누르고 싶어.
가져와봐. 최솔. 잠깐만요. 이리 와봐. 우유 한 입 먹자.
이거 하고 싶어.
알았어.
내가 할게.
자, 됐어. 이리 와. 우유 마셔 먹어.
아니, 못할게.
거기서 놀 거야? 잠깐만요. 놀러 간다 그래가지고. 최해솔 방 대공개입니다. 소리 아니 새쌍둥이 테나님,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인공호흡기랑 막 몸에 그 의료 감시장치를 덕지덕지 붙이고 있어서 얼굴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누구 닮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마음 아프죠?
얼굴이 안 보여?
어?
얼굴이 안 보여?
그래, 얼굴.
얼굴 안 보여?
그래, 소리 얼굴이 안 보여.
야, 뭐야?
<laughs> 소라 그 점프 점프 조심해. 음.
부터 하라고.
어, 그래.
가겠다. 아, 정말 이거 뭐야?
아니, 말 엄청 <laughs> 잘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쉴 새 없이 말을 해요. 쉬지를 않네. 아니요, 같이 자요. 여기 폭신한 데가 제 자리, 여기 땅바닥 뽀냥이 자리.
아빠 야, 뭐야? 아, 아빠 도와줘요.
갑자기 뭘 도와줘?
도와줘.
알았어, 알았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해솔아, 일어나. 어이샤, 어이샤, 조심해.
아팠어.
점프 점프 하다가 아팠어?
넘어졌어.
넘어졌어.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머리가 쿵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아야.
아야 하면 어떻게 해야 돼?
까충.
소리 26개월이요.
6개월.
<laughs>
6개월.
감사합니다.
나는 멍멍이야.
아빠랑 같이.
나.
그렇죠. 그렇죠. 저는 영원한 2인자. 아니, 저 진짜 궁금한 건데 아기 키우시는 분들 애기들 원래 이렇게 말해요? 아, 그래요? 비슷하시네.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도와줄게. 어, 도와줄게. 조심해. 어. 방방 뛰니까 넘어지지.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실제로 손이 모자라는 게 걱정입니다. 진짜로 이거. 아휴, 걱정이 태산인데 사실 좀 미뤄왔어요. 이때까지는 건강하게만 태어나라 이 걱정만 한다고. 아, 어떻게 키우지? 이 네 명이서 치킨 먹으면 얼마지? 한 네 명이서 분유값 얼마 들지? 이런 거를 다 걱정을 미뤘거든요. 근데 이제 슬슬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어린이집에서 활발한 것 같아요. 사진 봤을 땐.
아빠 도와줘.
어?
도와줘.
어, 소리 넘어졌어? 어, 조심해. 응. 점프 점프. 어, 방방 뛰다가 어떻게 됐어?
아야.
아야 했지? 어, 조심해야 돼.
놀아볼까?
음.
오, 아, 뜨거. 아, 뜨거워.
아, 따고 했어? 거기 그 부직포 있어. 손 조심해야 돼. 보자, 아빠 손 보자. 어. 손 뒤집어봐.
뒤집어.
어, 보자. 최해솔. 손가락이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최해솔 일로 와봐. 손 한번 다시 보자. 어, 자, 손. 오른손.
아빠 좋아요.
어, 알았어. 어디 다쳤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으이샤, 으이샤. 어디 다쳤어? 어디 손?
응.
보자. 여기?
응.
뒤집어? 여기.
아니, 여기.
거기? 보자.
아니, 아파다.
어, 조심해. 손가락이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이거 다 집에서 하는 거죠?
응.
도와줘 놀이 엄청 해요.
손태대.
아, 빙그르르. <laughs> 빙그르 하니까 어지럽지.
자, 셋.
어.
아야!
아, 그니께 조심해.
응?
음.
헤이. 먼저 맛있어. 초록색 우유야.
초록색 음료수지?
어, 아빠는 뭐 먹어?
그래. 아빠는 잠시만요.
응.
아빠는 빨간색 사탕 먹고 있어.
빨간색 사탕
응. 아빠도 하나 줘.
없어.
하나만 줘봐.
여긴데?
하나만 줘봐.
여기는 없다. 여기만 있는데?
알았어. 보자. 그거 하나 줘. 고마워.
그 타타 돌리 아따도 아꾸야 좋아해.
응. 응. <laughs>
집에 오니까 기분 좋아.
아. 집에 오니까 기분 좋아?
아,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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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좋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으이샤, 으이샤. 조심해.
응, 방바지다가
어, 어디 다쳤어? 방방 뛰다가 어떻게 됐어?
아야 넘어졌다.
아야 넘어졌어.
응,
그러니까 조심해. 아야 하면 어디 가야 돼?
방안.
소리 병원 가고 싶어?
아니야.
조심해.
응, 아빠 치료해줘.
음. 알았어, 어디?
오케이.
자, 밴드 띡! 붕대 감고 연고. 자, 또 스프레이 눌러줘. 스프레이 눌러줘. 치, 치, 치. 다 나왔지?
응, 응.
조심해. 응.
자, 봐봐.
네, 발음 많이 나왔어요.
응, 도와줘.
어, 알았어, 소라 일어나, 일어나. 으이샤, 으이샤.
아빠 커피 먹으면 안 돼?
어, 커피는 먹으면 안 돼. 커피는 아빠 거고 소리는 우유.
우유?
응.
어떤 우유?
어?
바나나 우유?
소리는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맛있지?
안 먹어.
안 먹기는. 저희가 하도 커피 먹으니까 자기도 커피 지금 눈독 들이고 있어요.
어자, 어자,
오샤.
어자, 아차.
아샤.
엄마, 엄마, 아자.
여하튼 그 저기 저번 주에 라이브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빠 도와줘요.
소라 잠깐만 아빠 인사만 좀 하고 잠깐만 기다려줘. 라이브 했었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오늘도 좀 정신없고 그랬지만 밤에 한번 켜봤습니다. 저희는 소리 9시 되면 자거든요. 그 자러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뛰면 안 되죠?
냥냥냥냥.
소라 여기 와서 인사 한번 하고 아빠랑 씻으러 가자.
아니.
어?
아니.
아니 이게 뭐 아니야.
아니.
아빠랑 씻으러 가자.
아니야.
일단 인사해.
아니. 엄마.
지금 도망갔거든요. 잡아서 씻기러 갈게요.
엄마 나왔다. 나왔다.